자, 오늘부터 제가 수요 예배를 인도할 때는 주제가 따라해 볼까요? 성전 이야기. 예, 성전 이야기입니다. 우리 성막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박영근 목사님이 계속 잘해주고 계시는데, 뭘 또 성전 이야기냐? 그죠? 이동식 성전이 성막이니까 그게 그거 아니냐라고 하실 분도 계실 겁니다. 또 실제로 많은 그런 정서들을 우리 한국교회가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성막을 다룬 연구나 책들은 무지 많은데, 그런데 성전에 대해서 자세히 다룬 연구나 또 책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도 성막에 대한 강의나 이렇게 이야기들은 많이 하는데 성전에 대한 얘기는 사실 별 얘기를 안 합니다. 이동식 성전인 성막을 잘 알면 다 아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알고 보면 좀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광야에서 이렇게 텐트 치고 살 때에 있었던 그 이동식 성전인 이 성막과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서 제대로 잘 지은 성전이 기본적으로 구조는 같지만 안에 내용은 같지만 또 차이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사점과 차이점을 제대로 잘 이해하고 나면 성전에 대한 우리의 성경 지식이 더 탄탄해집니다. 또 신약 시대에 보시면 예수님이 성전을 배경으로 해서 여러 많은 가르침과 활동을 많이 하셨던 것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더 많이 더 깊이 이해를 할 수 있게 되고 더 은혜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으로 오늘부터 성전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성전의 역사입니다. 자, 여러분 TV에서 뉴스를 듣다 보면 중동 소식 옛날부터 많이 이렇게 가끔씩 많이 나올 때가 있는데, 중동 소식을 뉴스로 듣다 보면 그런 말이 많이 나와요. 성전산. 여러분 들어보셨죠? 성전산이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성전이 세워진 그 산이 성전산이에요. 어려울 게 없어요. 말 그대로 성전이 있는 산. 그런데 산이라고는 하지만 실제로 보시면요, 주변보다 조금 더 높은 지대의 언덕 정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그곳에 옛날 솔로몬 성전, 스룹바벨 성전, 그리고 헤롯 성전이 차례로 세워졌습니다. 자, 화면으로 잠깐 보시다시피 현재는 이렇게 돼 있어요. 황금돔 사원이라는 이게 이슬람 사원입니다. 이게 딱 그 자리에 자리 잡고 있는데, 지금 딱 보이는 저기 황금돔 사원 자리가 바로 성전산이다.
저곳에 옛날 성전이 세워졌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자, 이 성전산에 대한 역사를 가장 잘 설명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서 3장 1절입니다. 여기 보시면 솔로몬이 예루살렘 어디예요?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자, 이 구절에서 두 가지 매우 중요한 역사 정보가 딱 들어 있습니다. 첫째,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자리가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고 했던 모리아산이라는 겁니다. 둘째, 성전을 건축한 자리는 다윗이 여부스 사람 오르난으로부터 돈을 주고 산 타작마당 자리다라는 얘기입니다. 솔로몬의 선대 다윗이 성전이 들어설 자리로 미리 준비한 장소가 바로 그곳이죠. 자, 이 역대하서 본문 말고 모리아산이 또 나오는 데가 있습니다. 어디냐? 창세기 22장입니다. 거기에 그 유명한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그런 사건이 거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리아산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의 그 귀한 아들 이삭을 데리고 가서 제물로 바치라 라고 지정해 주신 그 장소입니다. 바로 그 산, 그 장소에 수백 년 후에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바치려고 했던 그 모리아산에 성전이 세워진 것이 역사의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생각하시고 계획하시고 했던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과 이삭 얘기 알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도록 명령을 받았을 때 그때 아브라함이 어디 살고 있었냐 하면요, 브엘세바라는 곳에 살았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브엘세바. 예, 브엘세바. 자, 그렇게 오래 기다리고 애타게 기다리던 아들 이삭이, 약속의 아들 이삭이 아브라함의 나이 100세가 되었을 때에야 태어났습니다. 상상이 됩니까? 100세가 돼서 드디어 첫 아들 얻었다. 야, 이 보통 기쁨이 아닐 것 같아요. 얼마나 귀한 아들이겠습니까? 아들이 드디어 태어났어요. 그리고 첩의 자식 이스마엘과 관련한 그 어려운 이 가족 간의 불화도 잘 해결됐습니다. 그러면 어떨까요? 아브라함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할 때가 그때가 돼요. 브엘세바에서 아브라함의 인생 중에서 제일 좋을 때, 행복한 인생이 막 펼쳐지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브라함에게 청천벽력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으니 그게 바로 네 사랑하는 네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가서 번제로 바치라.
번제 아시죠? 번제가 뭐예요? 번제는 이 번제할 때 번자는 구울 번자입니다. 바짝 구워 <laughs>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물을 하나도 안 남기고 싹 다 불태워서 하나님께 온전히 다 드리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이삭을 그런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100세에 낳은 귀한 아들 유일한 상속자를 싹 다 불태워 드리라고 하면 여러분 할 수 있으시겠어요? 어림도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일단 이렇게 거부부터 하고 시작을 할 겁니다. 아브라함도 무지 고민했을 거예요. 오래도록 자식이 없어서 여러 고민했잖아요. 남의 자식을 입양해 와서 상속자로 삼을까? 첩을 들여서 아들을 낳아서 상속자로 삼을까? 막 이러는데 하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너와 너의 정실 부인 사이에서 태어난 적자가 약속의 아들이 되겠고 너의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하겠다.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해 주셨어요. 그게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이었고 그에 딱 맞게 진짜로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아들이 이삭입니다. 그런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니요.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의 두 약속이 서로 모순되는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고민하고 또 고민했겠습니까? 얼마나 기도하고 또 기도했겠습니까? 그리고는 놀라운 믿음의 결론에 이릅니다. 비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을 번제로 바치더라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죽은 아들이라도 다시 살려주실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집니다. 히브리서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히브리서에 보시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자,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정말 모리아산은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의 죽음과 부활을 다 맛보게 되는 그런 놀라운 사건의 현장이 됩니다. 자, 기도 끝에 믿음의 결론을 이끌어낸 아브라함, 어떻게 합니까? 아침 일찍부터 모든 채비를 다 갖추고 모리아산으로 출발합니다. 자, 지도에서 보시면 저 밑에 있는 동그라미 친 데가 브엘세바이고 저기 위에 있는 중간 부분에 있는 동그라미 친 부분이 예루살렘인데 여기에서부터 저까지 3일길이에요. 3일길. 당시에 걸어서 3일길을 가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하기로 완전 결단했어요. 그래서 모리아산으로 향하는 3일 동안 아버지 아브라함의 마음 속에서 외아들 이삭은 이미 죽었습니다. 브엘세바를 떠나는 순간부터 이삭을 진짜로 하나님 말씀대로 바치기로 결단했기 때문입니다. 모리아산에 도착하자마자 보여준 이 아브라함의 주저함 없는 행동을 보면 다 알 수가 있어요. 말없이 제단을 딱 쌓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장작나무를 벌려놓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이삭을 결박해서 이 제단 위에 올립니다. 또 망설임 없이 칼로 아들을 내리치려고 합니다. 성경 본문 어디에도 아브라함의 망설임, 주저함 전혀 안 보여요. 혹시나 하고 요행을 바라는 그런 모습도 전혀 없어요. 저 같았으면 그때 그랬을 것 같아요. 일단 모든 동작을 크게 했을 거예요. 하나님 보고 있죠? 장작 올렸어요? 올립니다. 아, 우리 아들 지금 묶었습니다. 나 지금 찌릅니다. 찔러요. 예. 지금 안 말리면 큰일 납니다. 타이밍이 중요해요. 놓치면 안 돼요. 저는 그랬을 것 같아요. 아, 행여나 지금 바로 이때 중지시킬까? 지금 멈추라 그럴까? 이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주저함이 없었어요. 착착착 바로 결심한 대로 이어갑니다. 그러니 어떻게 됐습니까? 그걸 보신 하나님이 오히려 다급해지셨습니다. 야, 이거 하나님이 다급해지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급히 사자를 내려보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연달아 두 번 급하게 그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리고 저지시킵니다. 그리고 이삭 대신 뿌리, 수풀에 걸린 숫양을 제물로 바치게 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잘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래야 진짜 믿음이고 이래야 진짜 기도의 응답입니다. 내가 아니라, 내가 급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급해지시도록 하는 게 진짜 기도의 응답인 거예요. 놀라운 믿음의 역사인 거예요. 그래야 진짜 믿음으로 확증이 되고 진짜 기도 응답이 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께 한번 이렇게 말해 주겠습니다. 하나님이 다급해 하셔야 합니다. 예, 언제 하나님이 다급해 하실 거예요? 내가 진짜 확신 있는 믿음을 보일 때, 막 연기하지 않고 제대로 할 때 하나님이 다급해 하셔서 얼른 내려오셔서 응답해 주십니다.
자, 이렇게 진짜로 어려운 초고난이도의 시험이 끝났고 아브라함이 최고 성적으로 합격을 한 거예요. 통과한 거예요. 그리고 이 사건 속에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엄청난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요, 단순히 아브라함 한 사람의 믿음을 테스트한 그런 사건이 아닙니다. 겉으로는 그렇게 보이지만 단순히 한 사람 아브라함의 믿음을 테스트한 그런 사건이 아니에요. 이 사건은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가장 강력한 상징입니다. 그림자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아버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는 장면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제물로 드리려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우리 하나님이 외아들 예수님을 왜 십자가의 제물로 드리셨습니까? 우리 모든 인류를 다 살리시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보다 직접적으로 말하자면 바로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입니다. 그 메시지를 우리 보고 잘 깨달으라고 미리 잘 예습하라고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서 아주 드라마틱하게 모리아산에서 아주 극적으로 보여준 겁니다. 지금은 이곳에서 이삭을 제물로 드릴 뻔만 했지만 장차 이곳에서 하나님의 독생자를 진짜 십자가의 제물로 드리게 될 것이다. 예고편을 강렬하게 보여준 사건이 모리아의 산에서의 아브라함과 이삭의 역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리아산에 성전이 세워진다라는 것이 이렇게 생각할 때 얼마나 의미심장한지 몰라요. 아무데나 성전 세우는 거 아닙니다. 그렇게 역사적으로 중요한 장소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신 거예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을 어떻게 생각할지, 또 성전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어떻게 세워갈지를 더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장소가 바로 거기 모리아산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유대인들은요, 우리보다 더 모리아산을 훨씬 더 중요시하고 그곳에 성전이 세워진 것을 더 의미 있게 봅니다. 유대인들의 성서 주석인 미드라시라는 책을 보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딱 바치려고 할 때 거기서 아브라함이 환상을 봤대요. 뭔 환상을 봤냐? 수백 년 후에 이 자리에 성전이 딱 세워지는 것을 그때 아브라함이 벌써 환상을 봤다. 이게 유대인들의 해석입니다. 미드라시라는 책에 그런 얘기까지 해요.
또한 이 미드라시 책에서는 하나님이 창조 여섯째 날 흙으로 아담을 만들 때도 모리아 산의 흙을 가져와서 아담을 만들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성경에 전혀 안 나오는 얘기지만 그들은 지금도 그렇게 믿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전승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아담이 창조된 날 다음 날이 무슨 날이에요? 여섯째 날 아담이 창조됐고 그 다음 안식일, 안식일이잖아요. 하나님도 쉬신 날 안식일입니다. 자, 그 안식일에 아담이 모리아산에 제단을 딱 쌓고 예배를 딱 드리면서 시 한 수를 딱 지어서 읊었는데 그게 바로 시편 92편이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양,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그 찬양을 그 모리아산에서 아담이 지었다라고 유대인들은 지금도 믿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편 92편 한번 볼까요? 자, 92편 1절이 이렇게 돼 있어요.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자, 한번 제가 지금 해드린 그 얘기를 상상을 하면서 이 찬양을 부르면 더 은혜가 됩니다. 어제 갓 창조된 신생아, 따끈따끈한 아담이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노래하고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다, 이렇게 노래하는 장면 한번 잘 상상해 보시면 재미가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모리아산과 관련된 유대인들의 독특한 해석은 성전이 예루살렘의 모리아산에 세워질 수밖에 없는 그런 많은 이유들을 많이 제시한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세월이 흐르죠. 그 모리아산이 훗날 다윗의 시대로 가면 그곳이 이방인 여부스 사람 오르난 혹은 아라우나라고 하는 사람의 타작마당이 되어 있었습니다. 곡식들을 추수한 후에 말리고 까부르고 타작하는 장소이죠. 다윗 시대까지도 그 모리아산이 아직까지 그때까지는 이방인의 땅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부동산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 땅을 다윗이 사는 거예요. 자, 그 얘기가 또 성경에 나옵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자, 나중에 다윗이 교만해졌어요. 왕이 된 다음에 교만한 마음으로 인구조사를 무리하게 감행하려다가 하나님의 벌을 받게 되죠. 온 이스라엘 땅에 역병이 돌아서 수많은 백성들이 전염병으로 죽습니다. 그때 다윗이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을 따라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사는 거예요. 그 땅을 사서 하나님께 희생제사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 땅을 산 겁니다. 그 땅의 가격이 은 50세겔이었다라고 나옵니다. 자, 우리 사무엘하 24장 24절 보십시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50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이렇게 돼 있죠. 자, 타작마당은 예배할 장소를 삼기 위해서 산 것이고, 소는 왜 샀을까요? 예, 제물로 바치려고. 예, 같이 산 거예요. 세트로. 그렇게 예배의 장소와 예물을 마련해서 잘 예배했더니 전국을 휩쓸던 전염병이 그쳤더라. 이런 얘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얘기. 자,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 모리아산 지역이 다윗의 소속이 됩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이방인의 땅이었는데 다윗의 땅이 되고, 그 모리아산 지역을 다윗이 다윗성이라고 부릅니다. 다윗성. 혹은 또 다르게 부릅니다. 예, 이렇게 부릅니다. 이르샬라임. 예, 이르는 도시라는 뜻이에요. 샬라임, 샬라임은 평화, 샬롬에서 나온 말이에요. 이루샬라임, 이게 뭐예요? 예루살렘. 예, 여기에서 다윗 시대에 여기에서 그 유명한 상징적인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이라는 이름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세워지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아라우나의 타작마당도 확보해서 성전을 지을 부지를 미리 준비해 놓게 되었고, 그 성전 부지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잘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그곳이 성전산이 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한 가지 더, 왜 타작마당 자리에 성전을 세우려고 했을까요? 가나안 원주민들이 섬기던 바알신 숭배와 관련이 있습니다. 농경 문화의 가나안 원주민들은 도시를 세울 때 가장 높은 곳에 타작마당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타작마당 옆에다가 꼭 필수적으로 만들어 놓는 것이 이 농사의 신 바알신에 숭배하는 바알신전 딱 지어놨어요. 그러니까 타작할 때마다 풍성한 수확을 더 달라고 바알신에게 굉장히 숭배하면서 타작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알신 숭배의 중심지가 그 타작마당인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런 장소를 뒤집어 엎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틈만 나면 엉뚱한 생각을 하고, 아, 바알신을 믿으면 더 농사가 잘 되지 않을까? 요딴 생각을 자꾸 하니까 그런 생각을 아예 못하도록, 그런 생각을 끝장내기 위해서 그런 타작마당에다가 하나님의 성전을 딱 지은 겁니다. 당연히 거기 있던 바알 신전은 박살이 났을 겁니다. 당시로는 최고의 종교개혁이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오로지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는 대개혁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우리에게도 대개혁이 필요합니다. 종교개혁은 날마다 일어나야 합니다. 오로지 하나님께만 드리는 예배하는 성전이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나의 욕망과 야망을 위해서 지금도 타작마당에서 엉뚱한 것을 숭배하고 있다면 우리 다 같이 갈아엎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이 바로 그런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음을 꼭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께만 예배하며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그런 바른 성전으로 우뚝 설 수 있습니다. 우리의 교회가 그런 성전으로 바로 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거룩하신 하나님만 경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가슴에 새기는 성전된 신앙인으로 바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